자, 저를 또 화나게 하네요. 꼬부기 이상해시 파일이? 아, 설마 저걸 내는 건 아니겠지? M자 탈모 바다. 아, 나이씨, 진짜. <laughs> 선출 딱 먹혔네. 아, 이거 잠깐만, 느낌이 괜찮아. 상대 마비 걸려가지고 아무것도 못해. 자, 맞지? 내 말 맞지? 앙. 버텼고요. 아, 근데 생각보다 딜이 세다. 아, 내가 파이리한테 지겠냐 진짜. 사람을 뭘로 보는 거야? 다시는 전기주의를 무시하지 마라. 닉네임이 나를 너무 화나게 했어. 파이리가 풀드가 있나요? 그러시 당연히 있죠. 자, 얘가 기뛸 수도 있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찌리리 따끔따끔을 쓰는 것보다 볼부비부비를 쓰고 뒤에 있는 애에게 기회를 주는 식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볼부비부비. 여기서 상대가 마비를 뚫어가지고 내가 죽는다 하더라도 뒤 친구에게 기회가 또 생기기 때문에. 그렇지. 아, 이거 한번 기회 줄까? 아, 자만이 마렵긴 한데.
그래, 화날만 하지. 완전 대머리 보고 M자라니.
나몰빼미는 바로 나몰빼미 둥지에서 못 나오게 할게요. 밥버러지 같은 놈. 자, 앵콜 자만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어? 잠깐만. 아, 악마가 강림했다. 어? 아, 이런 씨. 아, 장난칠래다가 상대에게 절망을 주려다가. 야, 이 훈발로마. 바다야? 아, 잠깐만. 아니, 나는 껍질 깨기 한번 더 시켜가지고 상대를 망칠랬는데. 잠시만요. 어라? 이거 게임이 이상해진다. 같은 실수를 반복한다. 와, 이거 내가 그 뭐야, 토게데마로 아니면서 질 뻔했다. 이거 질 수도 있었겠어. 아, 야, 최선을 다해야지. 여기서 오버히트를 왜 써? 자, 뒤는 그러면 설마 이상해신가요? 자시안이요? 야, 이거 조졌다. 이거 장난치다가 졌다 이거. 잠시만. 야, 이거 뭐야? 야, 이 쓰레기야. 야, 잠깐만. 야, 이거 졌어. 아, 이거 장난치다가. 자, 앵콜 자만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잠시만. 야, 여기서 가쁜 자시안은 아니잖아. 야, 이 <laughs> 방심을 유도해? 와.
야, 이거 잠깐만, 이거 졌어 이거. 아, 지금 하필 비가 와가지고 이거 불 데미지가 굉장히 약해져. 그 전에 내가 버틸 수가 있나? 버텼고요. 아, 근데 이거, 아, 이 비 때문에 못 잡았어. 아, 이거 내가 졌다. 아, 이거 내가 졌는데? 아, 이걸 졌다고? 아, GG, GG. GG. 제가 GG 치겠습니다. 아, 근데 나 마지막에 생구 루카리오야. 아, 이걸 진다고? 이거 내가 졌는데? 아이, 졌다. 아이씨. 딱 버텼네. 뒤져. 바다형 기뛴 거 다 알아. 어떻게 알았지? 난 바다형 말투 듣고 이긴 줄 알았어. 그 말투 온!